네, 지금은 11월 16일 2024년. 지금 또 한번 그 나무 가지를 잘랐습니다. 저기 보이나요? 네. 제가 왜 이걸 한 번에 안 하냐면, 저도 이 나무가 괜찮을지, 또 너무 어느 정도가 강전이고 어느 정도가 약전인지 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하면서 배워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나무가 괜찮은지 정말 그런 것 때문에 좀 조심스럽습니다. 이렇게 짜잘한 가지들은 다 잘라줘야 되는데 이 안이 완전 보이시죠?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서 다 가지가 이끼가 다 껴 있습니다. 어쨌든 나중에 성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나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이 나무는 높이가 그래도 꽤 높아요. 제가 아까 잘라낸 반대쪽 사진이랑 동영상을 보여드렸고, 여기는 반대쪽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나무 또 한 번 자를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조금 자르고 좀 기다렸다가 괜찮으면 또 자르고 약간 그런 분위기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이제 나무들을 조금씩 좀 자르려고 하는데 얘로 자릅니다. 네, 지금 자르다 보니까 이 아래에서부터 가지들이 되게 많이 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가지들을 그냥 다 쳐줄 거예요. 왜냐면 여기가 아랫부분은 다 치려고 하는 게 이 나무가 되게 지저분하게 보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지저분하게 있을 바에는 잘라버릴 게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가 다 덮여 있었어요, 여기가. 근데 제가 이거를 전정을 하면서 본 게 얘가 붙어 있더라고요. 이게 나무 번호인데 관리하는 차원에서 아마 여기 관리했던 사람이 이제 이렇게 번호를 붙였던 것 같아요. 그 얘기는 이전에는 여기가 나뭇가지를 다 잘라줬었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고, 근데 너무 오랫동안 전정과 관리를 안 했다. 그래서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11월 중순인데 이렇게 송진이 조금 나와 있네요.
또 이렇게 한번 잘라놓고 그리고 다음에 또 괜찮아 하면 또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이라 좀 조심스러운 게 많습니다. 많이 잘랐죠? 2024년 12월 5일입니다. 어제 한번 더 좀 이렇게 다듬어 줬었고요. 지금 보시면 지난번에 자른 부분들이 너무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깔끔하게 일단 정리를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잘랐는데 지금 이 나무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쉬엄쉬엄 하고 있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잘라줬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도 조금 튀어나왔으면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지난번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좀 달라지긴 했죠. 자, 앞으로 또 찍어드리도록 할게요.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것들을 또, 저기도 보이시나요? 저기도 지금 한번 잘라야 될 가지들 한 10개, 10개에서 15개 정도는 자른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또 했으면 또 치우는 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저는 이제 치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관리하고 있는 나무죠. 밑에를 다듬어 줘서 좀 깔끔합니다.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도 전혀 문제없이 날씨가 덥지만 잘 자라고 있고요. 특별히 문제 생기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이 자리가 진짜 좋아졌어요. 이렇게 회사에서 나오자마자 밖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그 시야가 넓어져서 아주 보기 좋고 만족스럽습니다.
여기 상처들은 특별히 잘 이상 없고요. 잘 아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9월 2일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 녹색 이끼는 아직 이렇게 있지만 그래도 여기 공기가 이렇게 순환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나다니는 길들이 있어서 어쨌든 좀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특별히 또 다듬어주고 그러지는 않았었는데, 왜냐면 이 아이가 큰 기둥이 이렇게 있지만 4개가 있어요. 여기 하나, 둘, 저 뒤에 하나, 넷. 뒤에 거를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. 제가 차라리 이렇게 도는 게 나을라나? 이렇게 해서 가에 3개, 중간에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. 좀 특이하게 좀 생겼죠? 근데 얘가 다 어떻게 보면 두세 나무, 아니 세네 나무가 아니라 이게 다 한 뿌리에서 나오는 애들이거든요. 아시겠지만, 제가 잠깐 멈췄던 이유가 이것들이 무슨 병 걸린 건가 싶어서 여기 뒤에도 저기 보이시죠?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밑에도 이렇게 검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혹시 병 걸렸나 해서 봤는데 이 송진이 이렇게 나오면서 굳은 것 같아요. 거기에 이런 먼지랑 이런 것들이 붙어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. 그래도 얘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끈적끈적하고 한 거 보니까 송진이 맞는 것 같고요. 여기 위에 있는 애도 한번, 네, 송진 냄새가 지금 이렇게 납니다. 송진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 앞 입구 부분이, 이전에는 여기도 꽉 막혀 있었고 또 저쪽 부분도 딱 막혀 있어가지고 밤에 어두울 때 오면 여기에 누가 숨어 있다가 혹시 나올까봐 <laughs> 여러분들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좀 답답하고 좀 그랬는데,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면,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돌면서 보면 여기에 뻥 뚫려 있어가지고 좋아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인이 다시 복귀를 했어요. 그랬는데 이런 부분도 좀 쳐주고 하니까 어쨌든 저는 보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, 얘기하는 중에 트럭이 지나가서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저기 죽은 가지들 좀 보이죠? 이제 그런 것들도 제가 어떻게 쳐줄 수 있으면 그렇게 좀 베어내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긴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결과물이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, 근데 전문적이진 않지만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얘는 진짜 베어버려도 전혀 상관없을 만큼 정말 저는 추하다고 <laughs> 생각을 했었었거든요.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하니까 이게 있으면 또 그늘도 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좀 오랜 시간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좋아요, 구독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도 달아주시고요. 지금까지 독일식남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